네, 안녕하세요. NYLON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서인국입니다.
좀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이 시간에 날 너무
응답하라 1997 덕분에 네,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뭐 윤윤제 덕분이죠. 네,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. 네. <laughs>
Love with you 진짜 날 알고 싶어. So what you
그런 얘기를 좀 듣는 편이에요. 좀 솔직한 편이거든요, 제가. 윤윤제도 약간 자기 감정이 솔직한 편이잖아요. 윤재와는 조금 다른 면이 있다면 약간 뭐랄까요, 애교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리고 장난기가 좀 있죠.
조금씩 밀고 당겨줘.
걱정이 많이 되죠. 새로 들어가는 MBC의 드라마의 캐릭터는 바람둥이 그런 캐릭터잖아요. 조금 더 윤윤제라는 그 순정남을 좀 더 가지고 갔으면 좋겠고 약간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그 바람둥이로 변하니까 약간 아쉬워하시더라고요. 지금 응답하라에서 보여줄 수 있는 윤재 캐릭터를 최고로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거랑요. 그리고 드라마 아이들 녀석들의 셋째 아들 유승기 캐릭터를 계속 잘 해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거, 그게 제 계획인 것 같아요. 사실 오늘 정말 재밌지 않았나요? 진짜 저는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컨셉을 다 한 것 같아요. 타투나 그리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킨 이미지를 다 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남성미. NYLON TV 시청자 여러분들, 지금까지 서인국이었고요. 앞으로 배우 서인국, 가수 서인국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해요.